2월 무인월입니다. 자신을 돕는 힘과 절제의 힘이 함께 들어오는 만큼 든든한 듯 하지만 한편으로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참는 듯 하다가 돌발적 행동을 할 여지가 생깁니다. 이러한 때에는 기도와 명상하는 마음으로 기운을 다독이고 너무 뜬금없는 새로움을 추구하기보다 일관성을 유지하는 중에 연관된 흐름으로 조금씩 확장해 나감이 좋습니다. 3월 기묘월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외부의 시선과 평가를 의식하면서 자신을 증명하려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극단적 튕겨짐이 생기면서 변수가 커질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감정적 자극에 반응하기보다 이성적이고 계산적이 되어 합리적 기준으로 움직임이 좋습니다. 4월 경진월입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알림에 있어 다채롭고 과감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인기와 주목도를 높이게 되기도 하지만 구설의 여지가 생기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나운서가 말을 많이 하지만 정제된 스크립트에 준하여 말을 하는 느낌을 염두에 두어 자신의 말과 행동을 정제된 틀 안에서 하도록 하면 좋을 것입니다. 5월 신사월입니다. 창작의 아이디어가 풍성해지고 그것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힘도 좋아집니다. 이는 자신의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고 그에 따른 인정을 받게 되는 흐름으로 나아갑니다. 다만 말로 표현함에 있어 누군가에게는 큰 기쁨을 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는 면이 생깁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신중함이 필요할 것입니다.